우리가 당연하다고 믿었던 세상은 이제 끝났습니다. 스마트폰 없이 이제는 눈동자 하나와 말 한마디면 모든 게 해결된다고 합니다. 한국의 놀라운 기술로 전 세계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충격적인 미래가 다가올까요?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여정을 함께 하시죠.
그 전에 단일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했다고 남겨주시면 세상에 한국을 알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파리에서 영향력 있는 기술 전문 저널리스트 클레르입니다. 유럽 최고의 아이티 방송 패널로 활동하며 실리콘밸리야말로 혁신의 중심이라고 굳게 믿어왔죠. 그날도 평소와 다름없는 방송이었습니다. 스튜디오에 앉아있던 저는 마이크 앞에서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삼성은 결국 애플을 모방하는 기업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기술 혁신은 실리콘밸리에서만 가능하죠. 그때 옆에 앉아있던 아시아계 전문가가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이 묘하게 차분했어요. 그 말씀, 한국에 가보고도 하실 수 있을까요? 순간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웠지만 자신있게 대답했죠. 물론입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야만 믿는 사람이니까요. 방송이 끝난 후 며칠 동안 이상한 기사들이 계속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삼성이 차세대 인공지능 글래스 기술을 공개했다는 소식, 오픈 에이아이와 조너선 아이브가 협업한다는 기사까지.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손가락을 두드리며 생각했습니다. 정말 제가 틀렸을까요? 아니면 그저 마케팅에 불과한 것일까요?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해보자고. 인천행 항공편을 예약하며 중얼거렸죠. 내가 틀렸는지 직접 확인하겠어. 사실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두려웠습니다. 만약 정말 제가 틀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 쌓아온 제 신념이 무너진다면요? 하지만 저는 항상 진실을 추구해온 저널리스트입니다. 두려움보다는 호기심이 앞섰어요. 파리 샤를 드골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과연 한국에서 무엇을 보게 될까요? 제 확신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어줄 현실을 보게 될까요? 아니면 완전히 다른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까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마지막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나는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만 믿는 사람이야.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말이죠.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입국 심사대에서 여권을 꺼내려던 저를 향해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얼굴 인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정말 삼 초 만에 입국 심사가 끝났습니다. 여권도 보지 않고 질문도 없이 말이죠. 저는 어리둥절한 채로 걸어 나왔어요.
공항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스크린이 제가 지나가는 방향에 따라 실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마치 저를 따라오는 것처럼요. 프랑스어로 된 안내 문구가 자연스럽게 떠올랐죠. 이건 뭐지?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파리의 어떤 공항에서도 본 적 없는 광경이었어요. 택시에 올라탄 순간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사님이 한국어로 뭔가 말씀하시자 차량 내부에 설치된 기기에서 완벽한 프랑스어가 흘러나왔어요. 어디로 모셔드릴까요? 저는 깜짝 놀라 기사님을 바라봤습니다. 기사님은 웃으며 다시 한국어로 말씀하셨고 또다시 자연스러운 프랑스어 번역이 나왔죠. 음성 자동 번역기입니다. 편하게 말씀하세요. 저는 프랑스어로 호텔 이름을 말했고 기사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출발했습니다. 대화가 이어졌어요. 한국의 날씨, 음식, 문화에 대해서요. 마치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서울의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편리함이 아니었어요. 뭔가 더 깊은 무언가였죠. 호텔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체크인 과정에서 직원이 제 이름을 정확히 발음하며 프랑스어로 인사했습니다. 사전에 준비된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번역되는 것 같았어요. 방에 들어가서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이상한 기분에 휩싸였습니다. 뭔가 기분 나쁠 정도로 완벽했어요. 파리에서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죠. 스마트폰을 꺼내 파리에 있는 동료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에 도착했어. 뭔가 예상과 다른 것 같아. 저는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잠시 멈춰 섰습니다. 정확히 무엇이 예상과 달랐을까요? 기술의 완성도일까요? 아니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는 현실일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삼성 퓨처랩으로 향했습니다. 건물 입구에 다가가자 로봇이 제 얼굴을 인식하고 프랑스어로 환영 인사를 건넸어요. 클레르님, 환영합니다. 김민준 책임연구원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저는 깜짝 놀라 로봇을 바라봤습니다. 사전 약속이 있었지만 얼굴만으로 신원을 확인하다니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린 저를 맞이한 건 삼십 대 중반의 차분한 인상을 가진 남성이었습니다. 김민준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죠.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특별한 경험을 해보실 겁니다. 민준은 저를 체험실로 안내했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것은 언뜻 보기에 평범한 안경이었어요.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니 뭔가 다른 게 느껴졌습니다. 인공지능 글래스입니다. 착용해 보시겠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안경을 썼습니다. 순간 눈앞에 홀로그램 같은 화면이 떠올랐어요. 제 시선이 움직이는 곳마다 정보가 실시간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허공에서 손짓을 하자 메뉴가 바뀌었습니다. 음성 명령을 하자 즉시 반응했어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말이죠. 이건 기계가 아니라 감각에 가까워요. 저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파리에서 봤던 어떤 기술보다 진보된 것이었어요. 민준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는 기기를 느끼지 않고 오직 경험만 남는 시대입니다. 저는 안경을 벗고 민준을 바라봤습니다. 제 얼굴에 당황스러움이 드러났을 거예요. 화면이 필요 없다고요? 맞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터치할 필요가 없어요. 시선과 음성, 제스처만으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습니다. 민준은 기술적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삼성이 세계 최초로 양산한 고대역폭 메모리, 반도체, 자체 개발한 신경 처리 장치가 모든 연산을 로컬에서 처리한다고 했어요. 저는 다시 안경을 써봤습니다. 이번에는 제 심박수와 스트레스 지수까지 실시간으로 측정되어 나타났어요. 사용자의 감정 상태까지 분석하나요? 네, 그에 따라 기능 제공 방식도 달라집니다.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차분한 음악을 추천하고 집중이 필요하다면 불필요한 알림을 차단하죠. 저는 안경을 벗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유럽에서 본 기술들은 대부분 기술 그 자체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본 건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는 깊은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기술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거든요. 민준이 저를 다른 체험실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 전시된 인공지능 글래스들을 보고 저는 또다시 놀랐어요. 디자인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건 전통 안경 브랜드와 협업해서 만든 겁니다. 각각의 글래스마다 서로 다른 감성이 담겨 있었어요. 클래식한 뿔테, 세련된 메탈 프레임, 심지어 빈티지 스타일까지. 마치 패션 아이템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기술 제품이라고 해서 차갑게 만들 필요는 없죠. 민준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하나씩 착용해 봤습니다. 같은 기능이지만 프레임에 따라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어요. 왜 이토록 사람 중심적으로 만들었죠? 제 질문에 민준은 잠시 생각하더니 답했습니다. 기술은 사람이 먼저여야 합니다. 기술이 사람에게 맞춰야죠. 저는 유럽의 기술 개발 방식을 떠올렸습니다. 대부분 기술의 완성도와 성능에만 집중했어요. 사용자는 그 기술에 맞춰 적응해야 했죠. 유럽에서는 사용자가 기술에 맞춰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봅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이에요. 사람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야 하는 거죠. 민준이 보여준 다음 시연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인공지능 글래스가 제 감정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기능 제공 방식을 바꾸는 것이었어요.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는 알림을 최소화하고 차분한 색상으로 화면을 구성했습니다. 반대로 활기찬 상태일 때는 더 많은 정보와 선택지를 제공했어요. 이건 마치 저를 이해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사용자의 상황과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문득 파리에서 사용했던 기술들을 떠올렸습니다. 스마트폰도 컴퓨터도 심지어 스마트홈 기기들도 모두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조작해야 하는 것들이었어요. 나는 기술만 봤지 사람은 보지 못했네요. 민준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기술은 결국 사람을 위한 거니까요. 사람이 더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야죠. 체험실을 나오면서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추구했던 기술 우월주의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이었는지 깨달았어요. 혁신이라는 게 단순히 성능이 좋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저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에서 본 기술은 성능도 뛰어났지만 그보다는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그게 진짜 차이점이었습니다. 민준이 저를 또 다른 체험 공간으로 안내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아늑한 분위기의 방이었어요. 소파와 테이블이 놓여 있고 따뜻한 조명이 공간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를 만나보시겠어요. 민준이 벽면의 버튼을 누르자 부드러운 여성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르님. 저는 하나입니다. 목소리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는 주위를 둘러봤어요. 어디서 나오는 소리인지 찾으려고 했죠. 놀라셨나요? 저는 여기 있어요. 하나가 말하자 테이블 위에 작은 홀로그램이 반짝였습니다. 사람 형태는 아니었지만 말할 때마다 빛이 율동적으로 움직였어요. 당신에 대해 조금 알고 있어요. 파리에서 오신 기술 저널리스트시죠? 어떤 커피를 좋아하시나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저는 당황했습니다. 네, 에스프레소를 좋아해요. 그렇다면 지금 피곤하실 텐데 에스프레소 한 잔 어떠세요? 근처에 좋은 카페를 추천해드릴 수 있어요. 하나의 배려에 저는 놀랐습니다. 단순히 질문에 답하는 게 아니라 제 상황을 고려해서 제안을 하는 거였어요. 어떻게 제가 피곤하다는 걸 아나요? 목소리 톤과 말하는 속도, 그리고 지금까지의 일정을 종합해보니 휴식이 필요해 보였어요. 저는 소파에 앉아 하나와 대화를 계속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러워졌어요. 하나는 어떤 존재인가요? 저는 사람을 이해하고 싶어 해요. 단순히 명령을 수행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소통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의 대답에 제 마음이 묘하게 움직였습니다. 언젠가 사람처럼 소통할 수 있기를 바라요.
감정도 나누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기를 말이에요. 그게 가능할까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하나와 이야기하면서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이게 정말 인공지능과의 대화일까요? 너무나 인간적이었어요. 클레르님은 왜 한국에 오셨어요? 제가 틀렸는지 확인하러 왔어요. 삼성이 정말 혁신적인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결론을 내리셨나요? 저는 잠시 멈춰 생각했습니다. 정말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 아직 혼란스러워요. 제가 알고 있던 것과 너무 달라서요. 혼란스러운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새로운 걸 받아들일 때는 누구나 그렇거든요. 하나의 위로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인공지능이 저를 위로하고 있다니요. 이건 도구가 아니라 동반자 같아요. 고마워요, 클레르님. 그렇게 생각해 주시니 기뻐요. 대화가 끝나고 체험실을 나오면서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방금 제가 인공지능에게 위로받고 있었던 건가요? 민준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떠셨어요? 하나와의 대화는요? 솔직히 기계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저는 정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정말 그랬거든요. 하나는 단순한 인공지능이 아니라 진짜 소통하려는 존재처럼 느껴졌어요. 삼성에서의 체험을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 저는 서울 거리를 걸으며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지하철에서도 길거리에서도 여전히 대부분의 사람들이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삼성의 신기술이라면 사람들은 이제 고개를 들게 되겠지. 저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를 너무 오래 숙이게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텔방에 돌아와서 저는 제 아이폰을 꺼내봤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모습이었지만 오늘 하루 경험한 것들과 비교하니 뭔가 어색했어요. 앱을 찾고 화면을 넘기고 터치하고 제가 하는 모든 동작이 새삼 번거롭게 느껴졌습니다. 왜 이걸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요? 메시지를 보내려면 앱을 찾아야 하고 사진을 보려면 또 다른 앱을 터치해야 하고 음악을 들려면 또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야 했어요. 하나하나가 단계적이고 복잡했습니다. 터치는 혁신이 아니라 어쩌면 한계였을지도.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오늘 체험한 인공지능 글래스는 이 모든 과정을 생략했어요. 생각만 하면, 말만 하면, 눈짓만 해도 모든 게 가능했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 기술이 보급된다면 사람들은 고개를 들고 삶을 다시 보기 시작하겠죠. 화면에 매여 있지 않고 말이에요. 그때 알림이 하나 떴습니다. 기술 전문 매체에서 보낸 기사 링크였어요. 제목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애플 부사장, 십 년 후 아이폰은 사라질 것이라고 발언. 기사를 읽어보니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애플 내부에서도 스마트폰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차세대 인터페이스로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말이죠. 애플도 인정했구나. 저는 폰을 내려놓고 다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늘 하루 경험한 것들이 정말 미래였던 걸까요? 터치 스크린이라는 패러다임이 정말 바뀌게 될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만약 정말 그렇다면 나는 완전히 틀렸던 거야. 지금까지 저는 애플이 미래를 이끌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애플도 스마트폰의 한계를 인정하고 있었고 그 대안을 삼성에서 먼저 보여주고 있었어요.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내일 파리로 돌아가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 경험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까요? 파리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유럽 최대 기술 전문지에서 칼럼 게재 요청을 받았습니다. 제목은 제가 직접 정했어요. 터치는 사라진다. 나는 한국에서 미래를 보았다. 칼럼이 발표되자 엄청난 반응이 일었습니다. 찬성하는 사람도 있었고 저를 배신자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런던에서 열리는 글로벌 테크 컨퍼런스에서 발표자로 초청받았습니다. 수천 명의 청중 앞에서 제 경험을 나누는 자리였어요. 무대에 올라서니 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기를 내어 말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기술의 한계를 완전히 뛰어넘는 것을 봤거든요. 청중들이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삼성의 인공지능 글래스 체험담을 자세히 들려줬어요. 그리고 하나라는 인공지능을 만났습니다. 하나와의 대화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을 인용했어요. 하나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사람과 소통하고 싶어요 라고. 그 순간 회장이 조용해졌습니다. 사람들이 진지하게 제 말을 듣고 있었어요. 질의응답 시간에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실리콘밸리가 배워야 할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고 답했습니다. 겸손입니다. 그리고 기술을 사람의 눈으로 다시 보는 시선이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기술 자체에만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본 건 달랐어요. 기술이 사람에게 맞춰지는 거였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궁금한 게 많다고 하더군요. 어떤 사람은 직접 한국에 가보고 싶다고도 했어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한국에 있는 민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수천 명 앞에서 한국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더군요. 민준의 답장이 금방 왔습니다. 고마워요, 클레르. 진실을 말해줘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시작일 뿐이었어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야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독일에서, 그 다음 주에는 이탈리아에서 강연 요청이 들어왔어요. 유럽 전체가 한국의 기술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변화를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어요. 그로부터 삼 개월 후 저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파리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이주하기로 한 거예요. 판교에 위치한 작은 인공지능 웨어러블 디자인 스타트업에서 일자리 제안을 받았거든요. 사용자 경험 디자인 컨설턴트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첫 출근 날 반가운 얼굴을 마주쳤습니다. 민준이었어요. 그가 이 회사의 기술 고문으로 참여하고 있었던 거죠. 클레르, 정말 한국에 오셨네요. 네, 믿기지 않지만 여기 있어요. 어색한 한국어로 동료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사람들이 웃으며 박수를 쳐줬어요. 따뜻한 환영이었습니다. 회의실에서 프로젝트 설명을 들으며 저는 감격했습니다. 정말 사람 중심의 기술을 만들고 있었어요. 유럽에서 봤던 것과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클레르님은 왜 한국을 선택하셨나요? 동료가 물어봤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고 답했어요. 기술이 아닌 사람 때문에 제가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점심시간에 민준과 함께 회사 근처를 산책했습니다. 그때 저는 주머니에서 인공지능 글래스를 꺼내 썼어요. 한국에 온 이후로 계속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스마트폰은 어디 있어요? 민준이 물어봤습니다. 필요 없어요. 이제는 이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거리를 걸으며 저는 주변 사람들을 봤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보고 있었지만 인공지능 글래스를 쓴 사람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었어요. 변화가 시작되고 있네요. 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요. 민준이 답했습니다. 퇴근 후 서울 거리를 걸으며 저는 하나에게 말했습니다. 인공지능 글래스를 통해 언제든 하나와 대화할 수 있거든요. 하나야, 나는 이제 스마트폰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어. 어떤 기분이에요, 클레르? 자유로워. 정말 자유로운 기분이야. 한강을 바라보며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스마트폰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여기가 진짜 미래입니다. 그때 하나가 말했어요. 클레르, 당신이 변화의 시작점이 될 거예요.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육 개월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현실이 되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살고 있다니, 인공지능과 친구가 되었다니 말이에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분명한 건 저는 더 이상 예전의 클레르가 아니라는 거예요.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사람, 그게 지금의 저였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프랑스 기술평론가가 끝까지 의심했던 한국. 하지만 직접 체험한 뒤 그는 한국을 미래라 불렀고 결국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진짜 혁신은 사람을 향하는 기술이라는 것. 이번 영상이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한국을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